안녕하세요. IT조선 유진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바른의 한서희 변호사입니다.
오랜만에 한 달, 한 달 됐죠?
저희 촬영은 한 달 좀 넘은 것 같아요.
네. 한 달 만에 다시 이제 시즌 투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예, 살다가 보니까 너무 바빠서 <laughs> 예, 이해해 주시고요. 그 부분도. 뒷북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한번 짚어는 보고 가야 될 이슈라고 생각을 해서 예, 잡았는데요.
네네. 네네. 네네.
이루다 한두 개가 아니에요.
네.
지금 뭐 개인정보 보호 이슈도 달려있고 인공지능 윤리.
네네네. 네. 네. 저희가 많이 했던 내용들이 좀 복합적으로 나타났어요.
맞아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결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다뤄보려고 했는데 이루다 이슈에 대해서 좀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게
완전히 명확한 건요.
네.
지금 개인정보 보호 침해가 문제되는 것 같고, 인공지능의 윤리, 인공지능 편향성, 이 문제가 두 가지가 제일 큰 문제로 지금 대두가 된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네. 이루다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스캐터랩이라는 인공지능 스타트업이 만든 메신저 기반의 챗봇이고요. 이십 세의 여대생을 예, 표방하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 네. 컨셉으로.
이천이십 년 유월에 베타 서비스를 하다가 십이월에 이제 정식 출시를 했는데 정식 출시를 하자마자 문제가 그냥 뻥 터져버린 거거든요.
네, 네.
일단 먼저 윤리 문제가 제일 커요.
네, 네.
인공지능의 윤리, 이게 맞나? 저는 조금 의아스럽거든요.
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.
네.
우선은 인공지능에 대한 성희롱이 많이 문제가 됐어요.
음.
여성이란 이유로 성적인 발언들을 많이 했고, 그 성적인 발언을 유도하니까 또 이건 학습된 대로 여러 가지 유도되는 답변대로 이렇게 그런 답변을 한 것들 때문에 성희롱이 성립하냐?
네. 음.
아니면 또 성희롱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? 이 논리적인 이제 충돌이 좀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네. 먼저 성희롱 문제부터 좀 짚어보면 변호사님은 개인적으로 성희롱이라고 보세요?
네, 네. 네, 네.
네.
저 사실, 사실 잘 모르겠어요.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법적인 개념으로는 성희롱이 이제 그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것이거든요.
어. 수치심을. 네.
인공지능이 그러면 성적인 수치심을 느끼는 존재냐, 이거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.
네, 그렇죠. 네.
제가 생각하기엔 그런 법적인 개념으로 딱 엄격하게 들이대면 아, 이건 성희롱 자체는 성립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음. 그죠.
감정이라는 게 존재하진 않을 것 같으니까. 근데 요런 것을 하게 계속 두는 거는 맞냐, 이런 게 어떤 사회적인 파장을 가져올 것이냐, 악영향을 미칠 것이냐를 봐야 되는 거라서 어느 정도 좀 문제가 될 수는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습니다.
예. 음. 예, 예, 예. 음. 근데 사실 스캐터랩이 그런 게 안 이루어지도록 금지어 필터링 같은 것도 하고 했다고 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교묘하게 피해 나간 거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 네, 네. 네, 네, 네.
이루다가 성희롱의 대상이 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니 무슨 기계한테 성희롱을 하지?
네.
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, 그래서 저는 이제 문제는 사람이 문제 아닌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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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 하면 안 된다는 뭐, 네, 네.
하면, 예, 안 되는 건데 이제 그 틈을 교묘하게 헤쳐나가서 하게 된 건데, 스캐터랩이 실수를 했던 거는 이십 세 여성으로 설정을 했던 것 자체가 조금 시작을 잘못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, 결론적으로 이제 서비스 중단을 한 건데,
네, 네. 네, 네. 향후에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재개하겠다라고 한 사정은 있습니다.
근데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제로에서부터 새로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, 그러기엔 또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거는 그 점은 조금 우려스러운데, 두 번째가 이제 성소수자 혐오.
네, 네. 음, 네. 개인적. 네, 네. 아, 네.
이루다는 이미 기존에 쌓여 있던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데 어쩌다가 이런 성소수자 혐오 발언이 나왔는지 저는 살짝 의아스러워요, 이 부분도.
네. 그 대화 내용을 보면 게이는 어떻게 생각해? 뭐 아니면 뭐 레즈비언은 어때?
음.
이런 질문을 누가 던지면 좀 부정적인 답변, 아, 너무 싫어, 뭐 이런 답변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
음, 음. 예.
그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캡처 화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예, 예.
인공지능의 편향성이라는 문제가 예전부터 지적됐던 건데, 계속해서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문제되는 게 흑인이나 그런 인종에 대한 그런 그 부정적인 인식이 그대로 인공지능에 반영되어 있다는 그 부분이에요.
음. 네. 네.
이 데이터 알고리즘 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태어난 어린애가 말을 배우는 과정하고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데이터가 이제 가지고 있는 편향성을 그대로 학습한다는 거예요.
음.
근데 여기서 보여주는 이런 성소수자, 장애인에 대한 차별적인 발언을 한 건 우리 사회에 그런 인식이 퍼져 있고 그런 데이터를 그대로 학습한 결과물에 따라서 그런 대답을 한 거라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
음.
물론 이루다를 개발하는 회사에서 이걸 필터링하지 못한 거는 잘못일 수 있지만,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전 사회적인 인식의 개선이 함께 될, 되어야만 하는 문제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른 데이터까지도 학습할 수 있도록 반대 요소까지 시켜야 되는 그런 부담이랄까, 아니면 그런 의무가 생긴다면 좀 더 문제가 해결될 여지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.
음. 음. 네. 네. 음. 네. 알겠습니다. 그 다음 이게 제일 큰 이슈일 것 같은데, 개인정보 보호 침해 가능성. 사실 서비스를 중단한 가장 큰 배경도 이거잖아요.
네, 네, 네,
데이터를 가져왔는데 그 데이터가 연애과학이라는 앱에서 가져온 거고, 이 연애과학을 가져오는 과정에서 이제 개인정보 유출이라든가 심각한 개인정보 보호법을 위반했다.
네, 네. 뭐 이용한 침해의 소지가 있습니다.
예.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됐던 건데, 제일 큰 게 이제 연애과학에서 가져오면서 이용자들에게 동의를 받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.
이천십육 년에 이 이루다 개발사인 스캐터랩이 출시한 애플리케이션이고, 카카오톡 대화를 집어넣는 거예요. 그 대화를 이 여기 연애과학에 제출을 하면 그 대화 내용이나 뭐 답변 시간이나 뭐 이런 걸 분석해서 뭐 이런 이런 상대방의 호감도를 측정해주는 그런 테스트가 있었다고 해요.
예. 음. 네.
그 서비스를 이제 십 대 내지 이십 대가 굉장히 많이 이용해서 한동안 굉장히 이용자가 많았고, 제가 이용 약관을 보니까 뭐 이런 대화가 수집된다, 뭐 거기 있는 뭐 이용자의 이름, 아이디, 사진, 쿠키 분석이 되는 메시지는 수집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
네. 예. 음.
근데 이 대화 내용이 이루다의 개발에 사용된다는 거는 아무도 몰랐던 거죠.
그렇죠. 예. 알리질 않았으니까.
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음.
이루다 개발하는 회사 측에서 예전에 인터뷰한 걸 보니, 아, 자기네 회사에서 출시한 연애과학이라는 앱에서 대화 내용이 오고 간 걸 가지고 그걸 그 데이터를 학습 기반으로 했습니다라는 인터뷰 내용이 있었어요.
네. 음. 음. 네.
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이 예전에 자인을 한 거죠. 이게 법 위반인 줄 모르고 쓰신 것 같긴 한데, 근데 이 부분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개인정보보호법상 원래 이 개인정보 수집 자체도 정보 주체가 동의를 하고 제출을 해주는데 그때 이용 목적에 대해서 동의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.
음, 음, 음. 네.
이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 데이터 분석 결과를 얻기 위해서 자기 개인정보를 제출한 거고, 근데 이제 나중엔 알고 보니 자기가 동의하지 않은 목적에 사용이 된 거죠.
음.
또 한 가지 문제는 대화라는 건 A라는 사람이 냈다고 해도 B라는 사람의 개인정보도 포함이 돼 있잖아요.
음.
B라는 사람은 전혀 아무 동의 없이 그 개인정보를 제출을 하게 된 건데, 이 두 가지에 있어서 굉장히 개인정보보호법 침해 소지가 크고, 이용 약관도 좀 허술하게 사실 작성이 되어 있어요.
그렇죠. 음. 네.
필수 정보랑 선택 정보를 나눠서 동의를 받고, 선택적으로 제출 동의를 거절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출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둬야 되는데, 그런 구별이나 뭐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.
네. 네. 음.
아, 네. 네, 네, 네.
이루다에서 또 뭐, 예, 실명도 나오고 나이, 주소, 계좌번호까지 나와서 이게 진짜 이거는 좀 심각한 개인정보 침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, 따로 좀 움직임이 있나요?
실명이 나왔죠. 예, 예. 계좌번호도 나오고, 예. 네. 요 부분까지도 다 같이 해서 이제 문제가 됐고, 요거는 이제 익명 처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결과로 보여져요.
음. 음.
이제 이 사람들은 개인정보 같은 건 다 지우고 학습을 시켰다 이렇게 하는데, 익명 처리하는 과정들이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어요. 근데 그 아마 절차가 굉장히 복잡해서 그 부분을 제대로 수행했는지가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.
예.
제가 알기로는 키사랑 뭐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같이 이 부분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 목적 외 이용에 관련된 동의를 제대로 받았는지랑 그 익명화하는 절차를 제대로 거쳤는지, 그리고 안전성 보호 조치를 제대로 이행했는지 정도가 크게 문제가 되고 조사 대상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예. 어. 저는 이제 다른 기사에서 본 건데 스캐터랩 전 직원인 분이 그런 증언을 했었거든요.
네네.
연애과학에서 나온 카톡을 보고 자기네들 돌려보고 뭐 막 깨깨거리고 운, 웃었다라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개인정보 그죠?
네네. 네네. 엄청난 문제가 될 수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전성 보호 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았다는 반증이 될 수 있고요.
네.
그리고 원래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서비스에 이용을 하려면 그 목적으로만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주체들이 이거를 서비스 이용이 아니라 자기들끼리 돌려받다는 것 자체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 예. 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 지금 집단 소송도 막 이루어지고 있고.
키사에서도 그렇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도 조사가 들어간 상황이고, 시민단체들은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막 성명도 발표하고 진정서도 최근에 제출을 했어요.
예. 예. 네. 음.
그리고 또 어, 엊그저께는 이제 어떤 법무법인에서 이제 집단소송을 모집을 해서, 뭐 우리나라 집단소송 제도는 없지만 여러 다수의 원고들을 모집을 해서 이 스캐터랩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하려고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음. 그렇죠. 예. 근데 이런 움직임이 자칫 대한민국 AI 발전에 저해하는 거 아니냐.
네네.
조금 유도리 있게 좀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은 넘어가 줘야 되지 않냐라는 의견도 나오기도 하거든요. 예.
저는 원래 되게 회사 편이거든요.
아, <laughs> 예.
<laughs> 근데 이 건에 있어서만큼은 아, 좀 되게 이건 좀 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연애 목적이라는 앱에서 대화를 바-, 받을 때 A하고 B 모두의 대화를 받을 수 없었으니까 B의 동의 없이 뭐 분석을 한 것까지는 뭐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, 이 대화를 받아서 다른 거에 개발을 했다는 거, 이거는 저는 굉장히 좀 경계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예. 음, 음. 어, 네.
만약에 진짜 그렇게 하고 싶었으면 이용자들한테 저희는 이 대화를 이런 목적으로 쓸 겁니다라고 하고 돈을 오히려 줬어야죠.
음. 어, <laughs> 어.
네, 오히려 데이터 제공 비용을요. 아, 근데 이거는 무료 서비스도 <laughs> 아니었어요.
그렇죠.
심지어.
유료로 이루, 이루어졌죠.
심지어 유료 서비스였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하게 어, 인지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.
음, 음,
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중에 이 개인정보보호법이 이게 뭐 산업 발전에 저해가 되건 안 되건 법이 있는 건 지켜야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
이 법을 위반하면 굉장히 크게 문제될 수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항상 드는데 잘 모르세요, 사실.
음. 법이 근데 되게 복잡하고 알아야 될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네, 네.
저희 테크로우를 보시면 지켜야 될 것들 저희가 쏙쏙 알려드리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
네.
<laughs> 오늘 예, 오늘 테크로우는 여기까지 딱 하고, 예, 오늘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, 많이. 네. <laughs> 네.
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저는 IT조선 유진상이었습니다.
네, 저는 한서희 변호사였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